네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. 오늘은 또 오랜만에 꿀팁이라면 꿀팁이고요. 초급자 입문자들 용이죠. 사실은 중고급자분들은 뭐 다 아시는 내용인데, 요즘 물 주다 보면 작년 가을에 자라던 속장이 그 이후에 기부에서 자라면서, 자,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작년에 요 속장이 자라다가 멈춰서 겨울을 지나서 올 봄에 또 자랍니다. 재성장을 하면 이 무게가 요 성장하는 기부의 조직이 부드럽고 연하기 때문에 견디지를 못해서 이게 픽 쓰러집니다. 아마 지금철에 많이 쓰러질 거예요. 물을 주든 방제를 하든. 그러면 이걸 그대로 방치하고 놔두게 되면 이 픽 쓰러진 상태에서 나중에 요 촉이 분촉돼서 판매가 된다든가 상품으로서 저희가 소개할 때 굉장히 상품 가치가 떨어집니다. 물론 뭐 건강상의 문제는 아닌데 그래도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예쁘게 잡아주는 그런 간단한 영상인데요. 초급자 입문자분들도 요걸 보셨다가 혹시나 지금철에 꼭 요맘때죠. 한 4월 5월 달에 서서히 속장부터 자라면서 덜 자란 속장이죠. 작년 가을에 덜 자란 속장이 자라면서 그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쓰러집니다. 그때 요맘철입니다. 이거를 지지하는, 지탱하는 잠깐의 어떤 기술이라면 기술인데요. 꽃집에 가시면 이런 녹색끈을 판매합니다. 다이소 가도 팔고요. 아주 부드러운 녹색끈. 요 끈을 지금처럼 이렇게 한 7, 8cm 가량 자르면 요걸로 그 옆에 잎장과 같이 묶어주는, 그래서 한 달 지나면 한 6월 달쯤 되면 풀어줘도 돼요. 요맘철에만 딱 지탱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그 잎 자체가 견뎌냅니다. 물을 줘도. 그래서 지금 아주 조직이 부드러운 기부 조직을 잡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철사로 한번 잡아보고요. 또 하나는 요 녹색 끈으로 한번 지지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철사로 하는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마침 철사도 지난번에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죠. 요 철사의 굵기는 거의 한 우리 국수 정도 굵기 1.05입니다. 1.05. 연철사 1.05인데 지금 길이가 한 50cm 되는, 이게 너무 긴데요. 한 요 정도? 25cm 정도? 요렇게 해서, 자, 늘 말씀드리듯이 지금부터 줌을 좀 당겨 주셔야 됩니다. 자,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. 거의 5호에 5호 이상 되겠습니다. 이 플라스틱 못 쓰는 게 있으면 밑동기를 이렇게 잘라서 요걸 딱 없습니다. 왜냐하면요, 이 난초를 만지다가 쓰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큰 플라스틱 있으면 썰어 가지고 밑둥지를 딱 안착을 시키면 상당히 작업하는데 편합니다. 꽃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고, 요런 것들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활용하면 좋죠. 자, 그리고 이 철사를 요 안쪽으로 한번 줌을 잡아 주십시오. 살짝 제가 화장토를 드러냈습니다. 조금 깊게 한 10cm 정도, 어느 정도 넣다 보면 딱 난색에 마주칩니다. 더 이상 안 내려가요. 그때 요걸 요쪽으로 한번 와보실래요? 자, 한번 요렇게 꺾습니다. 그리고 U자를 만들어줘요. 그 다음에 지금 요런 상태가 됩니다. 여기서 엄지손톱으로 요걸 깍 깨물어요. 요런 식으로. 자, 모든 꽃을 잡을 때도 그렇고 지금 속장을 잡을 때도 요 작업을 해 놓으면 이 철사는 이제 자유자재로 화분의 턱을 꽉 깨물고 있으면서 마음대로 어떻게 철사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요 속장은 요 잎장들은 사실 이미 조직이 여물었기 때문에 픽픽 쓰러질 리가 없습니다. 항상 쓰러지는 잎장 요 속장이죠. 새로 자라는 잎, 작년에 덜 자랐기 때문에 자라는 기부가 연하다는 것이죠. 그래서 바깥장은 놔두고요. 그 다음 장부터, 요 다음 장도 쓰러지지는 않아요. 사실 제일 유력한 게 두 장입니다. 안에 속장 두 장이 가장 기부 쪽이 연하기 때문에, 자라기 때문에 조직 자체가 아주 부드러워서 픽픽 쓰러지는 거죠. 쓰러지는 거죠. 자, 요렇게 한번 돌리고요. 그 다음에는 안에 속장 두 장을 또 한 번 더 돌립니다. 여기 순서가 있어요, 돌리는 게. 자, 요거 한번 자세히 한번 보여주실랍니까? 자, 방향이 있죠. 처음에는 요 바깥장 밖에, 그 다음에 요 속장, 요런 식으로 감을 때 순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렇게 요 속장이 어디 도망가지 못하도록 딱 잡아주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철사로 원래의 엽새, 초세대로 딱 위치를 잡아줍니다. 자, 요렇게 되면 어떻습니까? 자, 요렇게 봐도 물을 줘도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대로 놔두셔도 돼요. 자, 단 한 가지, 지금 신화가 여기 잠깐 잡아주십시오. 신화가 지금 올라오는 방향에 이 철사가 있으면 나중에 신화가 자라면서 철사에 간섭을 받겠죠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신화 위치를 벗어난 뒤쪽에서 물어도 되고요. 오늘은 뭐 제가 앞쪽에서 물었는데 철사를 뒤쪽에서 오는 게 좋겠죠. 뒤쪽에서는 신화가 올라올 일이 없으니까요. 자, 그렇게 해서 마감부 케일을 조금 얹은 다음에 마지막 마무리 이렇게 덮어줍니다. 자, 저는 조금 성이 안 차서 제 스타일대로 조금 더 이파리를 제껴 줄랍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더 이상 이 촉은 픽 쓰러질 일이 없습니다. 요 간단한 작업인데요. 자, 요런 방법이 있고요. 자, 요것도 힘들다. 탁 깨무는 것도, 철사 만지는 것도 나는 완전히 똥손이다. 그런 분들은, 자, 요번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. 자, 요것도 한번 딱 꽂습니다. 일단은 모든 작업은 일단 거치를 하세요. 여기 안전하게. 자, 여기도 속장이 마찬가지로 픽 쓰러져 있죠. 곧 조금 있으면 더 쓰러집니다. 더 자라기 때문에. 자, 그때 요 녹색끈 한번 보여주십시오. 녹색끈입니다. 요거만 한 7, 8cm 되겠네요. 자, 요것을 잎에 보면 배골이라고 하죠. 배골이 이 속장이 일로 겹쳐서 묶어 줄 것인가, 일로 갈 것인가, 요 골 방향을 잘 봐야 돼요. 원래 보면 V자죠, 골이. 지금 상태에서는 요 입장은 요로 가야 됩니다. 요렇게 해야만 원래 배골끼리 겹쳐지죠. 이것이 이쪽으로 가면 좀 이상하죠. 어거지기로. 그렇게 그 골 방향을 잘 보시고, 자, 이렇게 손으로 한번 포개줘요. 원래처럼. 그리고 이 녹색 끈으로 돌돌 감습니다. 아까 철사보다는 굉장히 편해요. 자, 단 감을 때 이걸 너무 꽉 쥐어 짜듯이 감아 버리면 이 속장이 앞으로 자랄 텐데, 자라다가 이 녹색 끈으로 인해서 여기 기부 쪽이 구부러집니다. 이렇게 구부러져 버려요. 이렇게 구부러져서 경화돼 버리면 더 볼품이 없습니다. 차라리 안 하니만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녹색 끈은 돌돌 감기는 감때 공간을 좀 두고 이 정도의 여유가 왔다 갔다 유격이 있을 정도로 해야 이 속장이 속장대로 자라고 구부러지지가 않습니다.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되시죠? 그렇게 해서 좀 여유롭게, 뭐 요 정도만 해도 속장이 쓰러질 일은 없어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왔다 갔다 될 정도로, 예, 헐겁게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그 녹색끈이 아마 좋을 거예요, 초급 입문자분들은. 자, 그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 상품 가치가 나중에 분촉이 되거나 또 보기에도 깔끔해요.
그렇기 때문에 뭐 별건 아니지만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초급자 입문자들을 위해서 뭐 간단한 고급 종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게 모르는 분들은 그대로 키우세요. 꺾어진 채로. 나중에 굳게 되면 절대 바를 수가 없습니다. 똑바로 미리미리 이런 거 하나하나도 섬세하게 좀 해주시면 훨씬 더 좋죠. 자, 그럼 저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나 꿀팁 있으면 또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화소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